그 인내심이 폭발해버린 아저씨가 후, 이렇게 한숨 한번 쉬더니 층장들 얼른 번호대로 세워. 굉장히 <laughs> 나긋나긋하게. 그런데 그런 게 오히려 더 긴장되는 거 알죠? 화내던 사람은 화를 내야 돼. 차분하면 오히려 더 무서워. 그래서 부랴부랴 층장들이 이제 다 세우고 이제 보고 하니까 얼굴에 모든 주름을 동원해서 인상을 쓰면서 너네 지금부터 집중해라. 한 놈만 걸려. 그러더니 공포에 청기백기 플러스 두더지 잡기 게임이 시작됐어요. 앉아, 일어서, 앉아, 일어서, 앉아, 앉아. 일어서면 안 되는 타이밍에 일어난 두더지 몇 명이 걸리잖아요. 그럼 바로 야! 앞으로 나와! 그럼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죠? <laughs> 근데 이거를 진짜 삼십 분 넘게 한 것 같아. 제가 정확히 시간 안 봐서 모르겠는데 진짜 엄청 오래 했어요. 그래서 볼에 하이파이브를 당한 사람이 정말 많았었어요. 이제 그러고 나니까 화가 좀 풀렸나 봐. 빨리빨리 움직이자. 이 말과 함께 야 층장들 빨리 애들 밥 먹으러 인솔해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율로 맞춰서 층장들 따라가는데 속으로 아니 이 상황에서 무슨 밥은 밥이야, 그냥 집에나 보내주지 이러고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식당 도착해서 음식 냄새를 맡으니까 이제 미친듯이 배가 고픈 거야. 그래서 일단 먹고 보자 먹고 보자 이 생각으로 바뀌었어. 근데 여기서 우린 배고파 미치겠는데 우리를 인솔하는 층장 형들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다 갑자기 우리 쪽을 보더니 식사 예절을 알려줘. 어떤 예절들이냐면 식사 전에 여섯 명 테이블에 여섯 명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여섯 명이 다 모이면 한 명이 일어나서 잘 먹겠습니다! 외치면은 나머지 다섯 명이 복명복창하는 거야. 잘 먹겠습니다! 이렇게 다 먹고 나서도 똑같아. 잘 먹었습니다! 다시 다 이제 잘 먹었습니다! 이런 식으로. 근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층장 형들이 돌아다니면서 검사를 하는데 목소리를 작으면 다시 해야 돼. 안 그러면 못 먹어. 이미 군대 신병교육대를 거기서 경험한 거야 진짜. 그리고 밥 먹을 때 잡담하지 않기, 잔반 남기지 않기 등등이 있었어요. 자, 그런데 잔반을 남기면 어떻게 되냐? 바로 이십 분간 얼차려를 받아요. 식판을 들고 앉을 때 식사를 일어날 때 남기지 말자. 식사를 남기지 말자. 식사를 남기지 말자. 역시 체육학교라 근육 단련을 너무 좋아해. 이십 분간 근성장 개꿀이야 진짜. 그렇게 배고파 죽겠는데 십오 분 동안 계속 식사 예절을 알려줘. 그러고 나서 이제 식당에 들어갔는데 와, 클래스가 장난이 아니야. 천국이야 천국. 아니 그때 무슨 메뉴가 나왔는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일단 뷔페식이야. 거기서 한 번 놀랐고 하루라도 고기가 안 나오는 날이 없어. 거기서 두 번 놀랐어요. 궁금하신 분들은 구글에 체육고등학교 급식 한번 쳐보세요. 주변 사람 있으면 물어봐도 되고. 이건 진짜 일부러 시험하는 것 같아. 사람을 엄청 배고프게 막 굴리고 나서 엄청 맛있는 밥을 자율적으로 풀 수 있게 하니까 애들이 이성을 잃고 막 엄청 받아가요. 그러고 남겨서 식판 들고 스쿼트하고. <laughs> 아무튼 밥 먹을 때 편하게 먹진 못하는데 진짜 맛있는 건 인정. 그렇게 식사하고 기숙사 들어가는 한 일곱 시 정도 됐었을 거야 아마.
그래서 아, 이제 좀 쉬는구나 생각했는데 들어온 지 오 분도 안 돼서 바로 또 복도로 집합하래. 그러더니 갑자기 무슨 종이 하나를 나눠줬는데 앞뒤로 뭔가 이게 뭐 글이 써져 있어요. 와, 봤더니 진짜 암기 강요의 끝판왕이야 진짜. 교장 선생님 성함, 교가, 교목, 교화. 아니 교화는 뭐야. 이 학교를 대표하는 꽃을 내가 진짜 왜 알아야 돼 진짜. 그리고 또 기숙사 내 생활 수칙 등등 진짜 엄청 많아요. 근데 십 분 줄 테니까 교가 제외하고 다 외우라는 거야. 아니 <laughs> 체육중학교 한 달만 다니기로 했는데 진짜 너무 과하더라고. 그래서 저 한 달만 다니고 전학 갈 건데요. 이 말이 진짜 턱끝까지 차올랐어요. 근데 뭐 어떻게 도망갈 수도 없고 맞기 싫으면 <laughs> 외워야지 뭐 어떡해. 그리고 십 분 지나니까 칼같이 복도로 다 부르더라고요. 그러면서 층장형들이 돌아다니면서 무작위로 막 질문을 해. 야, 교감선생님 성함. 이랬는데 대답 못하면 바로 대가리 박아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<laughs> 머리 박는 것도 안 해봤을 때. 머리 박다가 조금 있으면 야, 일어나. 이런 식으로 이게 계속 되풀이야, 되풀이. 근데 계속 무작위로 물어보는데 우리한테 십 분밖에 안 줘서 우리가 대체로 다 너무 모르는 거야. 이제 막 초딩 과정을 마치고 온 친구들이 십 분 안에 그 많은 걸 다 외운다는 게 일단 말이 안 되잖아요. <laughs> 그러더니 십 분 다시 줄 테니까 들어가서 또 외우래. 아, 제발 끝내줘 진짜. 와, 이걸 반복하다 보니까 방송으로 오 분 뒤에 점호할 거라고 빨리 이제 방 청소하라고 이런 방송이 나오더라고요. 점호가 항상 아홉 시거든요. 근데 일곱 시부터 밥 먹고 나서 이걸 계속 한 거야 그냥. 점호는 사람 선생님이 굉장히 간단하게 청소검사하고 야, 피곤할 테니까 얼른 자라 이러고 그냥 끝났어요. 간단하게. 근데 점호 끝나자마자 층장형들이 바로 올라와. 다시 복도로 나오래. 그러더니 우리가 이제 좀 외운 것 같으니까 교가로 <laughs> 넘어갔어요. 교가. 머릿속에 아직 용량도 확보가 안 되는데 뭘 자꾸 외우래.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도 십 분 안에 완벽하게 못 외우잖아요. 근데 두 번인가 세 번 들려주고 다 외우라. 다시 십 분 줄 테니까. 이제 막 짜증난다고 생각할 겨를도 없어. 그냥 살려면 빨리 일단 그냥 외워야 돼. 직접적인 타격이 와닿지 않으려면 진짜 살기 위해서 진짜 외워야 되는 거야. 그래서 바로 방에 들어가서 필사적으로 그때 불러줬던 거 기억 짠해서 막 외우고 있었어요. 그런데 아직 이 노래가 내 머리에 완벽하게 있지 않은데 옆에서 다른 친구가 음을 조금만 다르게 불러도 이제 그 노래는 바뀐 상태로 내 머릿속에 고착화되는 거야. <laughs> 이미 다른 노래가 돼버려. 근데 이게 진짜 웃기게 다른 방도 다 똑같아. 그래서 그날 복도 집합, 못 외우면 대가리 박고 다시 외워. 복도 집합, 못 외우면 대가리 박고 다시 외워. 이게 새벽 한 시까지인가 했어요. 근데 가장 소름 돋는 게 뭔지 아세요? 아직 첫날이야. <laughs> 하루도 안 갔어. 진짜 끝나고 눕자마자 잠들었어요. 애들이랑 이제 말할 힘도 없어. 그러면서 다음날 새벽 여섯 시 오십 분인가 층장 형들이 야, 십 분 안에 기숙사 앞으로 집합! 그래서 또 잠도 안 깼는데 부랴부랴 내려가서 다 같이 그 우리 시험 봤던 사백 미터 트랙 있잖아요.
거기 두 바퀴 천천히 뛰고 나서 다시 밥을 먹으러 갔어. 역시 밥은 개꿀맛이야 진짜. 아침에 먹어도 개꿀맛이야. 근데 그러고 바로 또 강당으로 집합. 어제 그 화난 아저씨까지 합세해서 암기강요를 막 시켜. 식당 내 생활수칙, 슬리퍼를 신지 않는다, 잔밥을 남기지 않는다 등등. 어, 이제 진짜 미치겠는 거야. 이게 진짜 알고 있어야 되고 진짜 지켜야 되는 건 알겠는데 각자 개인적으로 보고 인지하면 안 되는 건가 봐. 툭 치면서 야, 교목 대답 못하면 대가리 받고 목소리 작으면 또 얼차려야. 내가 토요일 주말 오전에 이러고 있다는 게 진짜 믿기지가 않았어요. 엄마가 분명히 이거 수련회라 그랬는데 여기 뭐 다 화난 사람들밖에 없어. 오후에도 계속 정신교육 받다가 이제 저녁 먹고가 가장 피크였었어. 토요일 저녁.